연중 제십팔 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옥동성당 주임 김종엽 바르나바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세례자 요한의 죽음에 관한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배를 타시고 따로 외딴 곳으로 물러가셨다. 그러나 여러 고을에서 그 소문을 듣고 군중이 육로로 그분을 따라 나섰다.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내리시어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시어 그들 가운데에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셨다. 저녁때가 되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말하였다. 여기는 외딴 곳이고 시간도 이미 지났습니다. 그러니 군중을 돌려보내시어 마을로 가서 스스로 먹을 거리를 사게 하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낼 필요가 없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하고 이르시니 제자들이 저희는 여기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가진 것이 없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것들을 이리 가져오너라 하시고는 군중에게 풀밭에 자리를 잡으라고 지시하셨다. 그리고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찬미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그것을 군중에게 나누어 주었다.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조각을 모으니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찼다. 먹은 사람은 여자들과 아이들 외에 남자만도 오천 명가량이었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을 통해 이번 한 주간 부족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넓은 이해심과 더불어 감히 성령께서 함께 해주실 것을 기도해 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방금 들으셨던 것처럼 오병이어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시듯 예수님께서 장정만도 오천 명이 넘는 많은 사람을 하늘을 우러러 찬미를 드리신 다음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떼어 주시니 모두가 배불리 먹고 그러고도 열두 광주리나 남았다는 너무나도 멋진 이야기이지요.
이 복음 말씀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겠습니까? 무엇보다 먼저 첫 번째 의미는 하늘나라의 혼인잔치의 넉넉함, 그리고 성체 성사의 신비를 전한다 하겠습니다. 단지 먹는 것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 하느님에게서 흘러나오는 생명이 넘쳐남을 상징하고 비유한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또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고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세상은, 많은 사람들은 어쩌면 우리들조차 여전히 육신과 이 세상의 먹거리에 연연하며 머물러 있기도 합니다. 욕심과 교만, 이기심으로 노예 생활과 종살이를 하던 땅에서 벗어나 홍해 바다를 건넜음에도 불구하고 광야에서 옛 삶을 떠올리며 괜히 떠났다, 괜히 따라 나섰다 하며 하느님을 원망하고 후회하고 그렇게 주님을 실망시켜 드렸던 이스라엘 민족처럼 나 아직 그 땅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아직 떠나기를 주저하거나 앞에 가로놓인 바다 앞에서 망연자실하며 발걸음을 돌이키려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욕심과 이기심의 바다를 건너고도 가끔 혹은 자주 괜히 떠났다, 괜히 따라 나섰다 하며 원망하고 후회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형제 자매 여러분, 혹시 세상이 그러하더라도 우리는 그럴 수는 없습니다. 하느님께서 하늘나라 혼인잔치에 우리 모두를 초대하셨고 모두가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당신 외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셨고 다음으로는 우리를 세상으로 파견하십니다. 우리가 감히 예수님처럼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베풀지는 못하겠지만 부족한 가운데 가진 것을 서로 나누고 베푸는 모범된 삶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하늘나라의 신비를, 성체 성사의 기적을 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인 오병이어의 말씀을 통해서 굳건한 믿음 그리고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용기를 청합시다. 그래서 더 많은 이들이 성체 성사에 참여하고 나아가 모든 이가 나눔의 삶에 함께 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파견된 이의 삶을 살아낼 것을 다 함께 다짐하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옥동성당 주임 김종엽 바르나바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김종엽 바르나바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열한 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